자, 에, 여기서 제가 new part 하나 만들었었죠? 그러니까 이, 이 디자인의 목적은 top down 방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 그래서 부모가 변하면 자식이 어떻게 바뀌냐 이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식을 바꾸면 부모는 안 바뀝니다. 음, 대부분 우리가 부모님의 유전을 받, 받아 태어나잖아. 그죠? 그것도, 그것도 우리가 태어난 것도 top down이죠. 네. 자, 에, 한번 해볼까요? 아, 또 positioned sketch로 해서 여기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서 여기다가 사각형을 찍고 치수를 constraint를 누른 다음에 좌우 찍고 우측 allow symmetry line. 그리고 이거를 한 나는 한 이백을 주죠. 어잉? Allow symmetry가 안 걸렸네? 다시, 다시 합시다. 다시. 다시 해야죠. 이러면. 양쪽 찍고, 아, 양쪽 찍고, allow symmetry 한 다음에 요 가운데 축. 됐다. 이제 걸렸다. 요거를 이백, 그쵸? 그 다음에 위, 아래 위를 찍고, allow symmetry 한 다음에 또 H축. 이러면 또 이제 위아래도, 위아래로도 symmetry가 걸렸죠.
같이 눌러주시면 그다음에 이렇게 세 개 일단 이게 속도 걸리다 보니까 여기 symmetry가 예, 어, 넣으셨네.
또 이백 찍은 다음에, 자, 이제 나가볼게요. 음, 이어가지고 패드.
그러면 이제 여기랑 이거 잡으시고
한쪽 방향으로 백. 근데 mirrored extend 하면 양쪽으로 커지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눌러서 그렇게
자, 이제 높이 이백짜리 볼륨 하나 생겼죠? 어, 조금 작은가? 조금 더 키워볼까? 패드를 백이 아니라 백오십으로 합시다. Mirrored extend니까 위아래로 백오십 커지면 삼백이겠죠? 자, draft 한번 쳐볼까요? Draft? Draft. 해서 저기, 이거를 draft face는 요 옆면은 다 줍시다. 다 주고, Neutral element가 뭘까요? Neutral element는 구배가 들어가도 면이 줄거나 늘어나는 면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대체로 윗면이나 아래면 찍었잖아. 예, 그러면 그 면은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으니까 그 면을 유지하면서 구배가 들어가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neutral element를 중간면을 잡는 거예요. 가상면. 딱 가상면 잡으니까 딱 이렇게 boundary가 생기죠? 핑크로. 그럼 more를 눌러주세요. Parting neutral, 중간면을 쓰겠다. Draft both side, 양쪽으로 구배해 주겠습니다. 요 중간면 기준으로. 오케이 하면 이렇게 양쪽으로 구배가 들어가죠? 자, 이제부터 top down 방식을 제대로 한번 해볼까요? New part 누르자. 자, 그러면 이, 이 오리지널 파트가 있고 여기 새 파트가 하나 있죠? 파트 원에다가 제가 origin이라고 써볼게요. Origin. 얘는 이제 부모인 거예요. 아니, parents라고 하자. Parents. 예. 그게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P A R E N T. Parent고, parent에서 body를 카피한 다음에 파트 투의 투를 이름을 바꾸자. 이걸 child로 합시다. Child 원.
Child 원, 요거는 COVER, 커버, 커버로 합시다. 여기다가 face special에서 as result with link죠. 링크. 자, 그러면 파, body 투를 클릭한 다음에 우측 버튼 누르면 여기 change part body 있어요. 이거 왜 할까요? 지금 원래 파트는 새로 생기면 part body가 메인이에요. 근데 지금 또 다른 body가 또 왔잖아. 근데 이 파트는 body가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그러니까 요 새로운 body를 갖다가 우측 버튼 눌러서 change part, part body 해주는 거죠. 이게 이제 main body가 된 거죠. 아, 그러고 보니까 body가 하나만 필요한 건 아니네. 이 안에 boss도, 그 볼트 boss도 만들어줘야 되니까 참 두 개 필요한 건 맞네요. 예. 자, 커버니까 이건 위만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여기 보면 이쪽에 thick surface 옆에 보면 split이 있어요. Split 눌러, 누른 다음에 엑스와이 누르면 화살표 방향 나오죠. 이건 화살표가 향한 방향만 파트를 남기겠다는 거예요. 누르면 잘리죠. 아래는 다 날아가고. 여기다가 shell도 줍시다. Shell 일 밀리미터. 너무 작다. 어, 이 밀리미터. 예, 좋습니다. 아, 근데 참 대체로 shell을 넣기 전에 fillet을 주는 게 좋아요. Fillet을. Fillet을 줘놓으면 shell이 들어갈 때 자동으로 안쪽에도 피, 피, 안쪽에도 fillet이 들어갑니다. 자, 띡, 띡, 띡. 이쪽에도 찍고 띵 됐죠? 자, 이제 fillet을 줍, 아니, 아니, shell을 줍시다. 이 밀리미터. 자, 뚫렸죠? 음, 자, 그러면 parents가 있고 child one 커버가 있죠? 이제 또 new에서 파트. 음. 자, 이번에는 또, 음, parents를 카피해서 파트 쓰리에다가 face special에서, 아니, 아니, 카피가 안 됐나 보네. 카피해서 이쪽에다 face special에서 as result with link로 보냅시다. Result는 왜 안 되죠? 이건 왜 안 될까요? Specified part in document, part document. <laughs> 시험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자, as result with link로 보냅시다. 그러면 항상 이렇게 다이아몬드 초록색을 물고 있죠. 얘가 또 다시 change part body에서 메인이 되면 되겠죠? 예. 자, 또 부모 모양 똑같은 게 있죠. 이렇게. 얘는 커버가 이미 옆에 있으니까 얘는 밑에 커버, 커버 밑에 본체가 되면 되겠죠. 얘를 이렇게 또 split을 이용해서 엑스와이 중간 평면을 찍으면 이제 화살표를 아래로 내려주는 거죠. 이러면 딱 아래만 남습니다. 예. 여기다가 또 edge를 줄게요. 음.
아니, fillet, edge fillet을 주는 거죠. 그쵸? 또 fillet을 주고, 오케이 하고, 또 shell을 줍시다. 음, shell이 너무 작네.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음. 자, 그러면 여기 뚜껑 있고 밑에 본체, 뭐, 본체 있고 다 있죠. 지금 그 여기서 다시 이제 new 한 다음에 product를 만들어 줍시다. Product. 음, vertical. 자, parent는 놔두고, 어, 아, 얘, 얘 이름을 안 붙였네. 요 본체 이름도 바꿔야죠. 요 밑, 저기 뚜껑 밑에. 이거를, 이것도 child, child two, bottom, bottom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child one 커버를 당겨서 갖다, 갖다 놓고 child two bottom도 갖다 넣습니다. 그러면 어버이 차, parents에서 위아래로 자른 거밖에 없잖아요. 이 파트는요. 아시겠죠, 이거? 예. 조금 모르시겠으면 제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그 똑같은 하나의 하나의 parents를 지금 두 개로 나눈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child one 커버에다가 볼트가 껴지는 boss가 있어야 되니까 boss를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part body 누른 다음에 우측 버튼 누르고 그래픽 들어가서 이렇게 그 transparency를 주면 이게 좀 투명해져요. 이렇게 이렇게 투명해지죠? 저는 이렇게 그냥 product 상태에서 이렇게 디자인을 할게요. 음, 참 geometry가 없네요. Geometry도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 Construction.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요것도 position sketch 누르고 이번에는 위로 위로 plane을 안 만들고 그냥 원점에서 그릴게요. 그냥 여기서 누르고 이렇게 여기다가 원점에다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원은 dia가 사십짜리 Exit. 중간에 이렇게 스케치가 있죠? 이거를 위로 쏠게요. 위로. 음, 아, 참, body가 하나 필요합니다. 요 body에다가 제가 define을 잡을게요. 요 body에다. 새로, 새로 나온 body죠? 자, 스케치 찍고 pad. Pad 하는데 up to plane으로 합시다. 요 윗면. 자, 요렇게 요, 요 밑에서, 밑에서 그려가지고 위로 쐈죠. 요 윗면까지 뚫었습니다. 왔는데, 음, 이제 요, 요 놈한테 구배를 줘야 돼요. 그래서 아래, 아래 bottom은 hide를 하고, 요로 와서 얘를 갖다가 구배 draft 한 다음에 Face to draft는 옆면, neutral element 안 방향하는 데는 요 윗면 찍고, 각도는 한, 한 구, 구배는 일 도만 넘으면 다 빠져요. 한 이 도 줍시다. 예, 됐죠? 이거, 이것도 여기다가 또 hole이, hole이 뚫려야 되는데, 사실은 hole로 뚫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shell로 할게요. 음, 요면 찍고 누르면 이제 shell로 구멍도 뚫렸죠? 자, 이제 이게, 이게 볼트가 껴지는 boss고, 이건 body고, 따로, 따로 따로 돼 있잖아. 합쳐줘야지. 그래서 add해서 이 body에 집어넣습니다. 됐죠? 그러면 요 밑에 이제 요 밑에 bottom에도 bottom에도 bottom, bottom이죠. Bottom에도 boss가 또 있어야 되겠죠?
마, 마, 마,
Bottom이에요, bottom. <laughs> Bottom, bottom 했는데 사실 bottom입니다. Bottom. <laughs> 발음 연습은 나중에 합시다. <laughs> 아주 귀엽습니다. 아주. <laughs> 자, 이거 part body를 또 여기서 자, 어떻게 했냐면 part body가 되고 우측 버튼 누른 다음에 property 가면 여기 transparency 있어요. 그래픽 탭에. 이걸 한번 백칠십 이렇게 넘겨주면 잘 보여요, 아니. 예. 자, 그러면 그 이것도 안에 geometry를 또 하나 만들어 줍시다. 이것도 construction 한 다음에 스케치 누르고 여기 가운데 평면 요 파트의 엑스와이 plane이죠. 이 파트에 누르고 오케이. 자, 근데 지금 이거는 보면 그 사, 요, 요 상대방 boss하고 똑같은 dia에 그게 붙으면 돼요. 근데 이걸 또 그릴 필요는 없잖아. 그쵸? 그래서 그 내 파트의 요, 요 부분 있잖아요. 내 파트의 몸체를 hide를 하면 상대방 요 부분을 직접 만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 파트의 main body를 hide 했죠? 지금 current part가 지금 child to bottom이잖아. Bottom. Part body를 hide하고 지금 요 상대방 엣지를 직접 만질 수 있게 한 다음에, 자, 따봅시다. 여기 project 쓰리디 element 이렇게 노란 선으로 따였죠? 여러분들 프로젝트 할 때 많이 썼잖아. 그죠? 그 다음에 음, exit 합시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요 bottom part에서 boss가 또 돼야 되겠죠. 볼트 끼우는 boss. 그러면 얘도 음, 돌출이 돼야 되겠죠. 여기 body one에다가 define을 합시다. Define을 하고 헤드. 이거 스케치는 요놈. 지금, 지금 따온 거 노란색으로. 방향성은 요 위쪽으로, 방향 길이는 백. 아, 백이 좀 넘는 것 같다. 이게 지금 길이가 몇이냐?
음, 한 백오십 했었구나, 아까. 예, 이것도 한 백오십 해주면 되겠죠. 아니, up to, up to 그거 하면 되겠다. Up to. 얘를 갖다가 찍어가지고 up to plane에서 윗면까지 왔죠? 자, 지금 제가 어떻게 했어요? 그릴 때 저기 남의 파트를, 남의 파트에 있는 boss를 뭐 카피해가지고 여기서 한 게 아니라 그냥 product 상태에서 다 하고 있잖아요. Product 상태에서 나, product 상태에서 남의 edge도 땄죠? Product 상태에서 남의 윤곽선도 따올 수 있습니다. 예. 사실 어세이, assembly 디자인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 단품 파트만 열어가지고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boss도 또 draft를 또 줘야 되겠죠. 그래서 위에 있는 파트는 hide 시켜주고 이놈을 draft를 또 줍시다. 음, draft. 할면은 이쪽이고, 아, 한 이 도면 되겠다. 이 도. Neutral element 안 변하는 면은 위쪽 면이죠. 예. 자, 이렇게 됐죠? 이거를 또 shell을 줍시다. 음, shell을 요면 찍고 한 이 정도 됐다. 이제 이거를 main body에 합쳐줍시다. Add로. 들어왔죠? 이제 하나의 body가 됐죠? 그래서 저기 보면 이게 어, 저래요. 이게 디자인을 제가 어떻게 했어요? Product에서 했죠? 보스 디자인은 product에서 했어요. 보스 만드는 거. 그리고 그 parents로부터 body를 가져온 다음에 두 개의 바, 두 개의 파트로 나눴죠? 하나는 위만 남겨놓고 하나는 아래만 남겨놓고. 자, 여기서 부모에서 draft를 바꿔볼까요? 한 이걸 오 도로 되어 있는데 이 도로 바꾸겠습니다. 그렇게 하자마자 자식들 둘 다 빨개지잖아. 그쵸? 이게 부모가 바뀌면 자식이 바뀐다는 거예요. 자, 자식 업데이트 해볼까요? 자식 업데이트. 어, 바뀌고 있습니다. 예. 자식도 업데이트. 바뀌고 있어요. Draft angle이 이 도로 바뀌었어요. 그럼 여기서 뭘 바꾸면 부모가 바뀔까? 한번 해볼까? Edge fillet 들어간 거를 한, 한 일. 여기 뭐 부모하고는 아무 연관성이 없죠. 이거는 부모에서 자식으로만 영향을 줘요. 이게 top down 방식의 디자인이에요, 이게. 그래서 저기, 그, 만약 제가 부모를 안 만들고, 부모를 안 만들고, 그, 만약 이렇게 부모 없이, 그, 아니죠. 다시 표현해야겠다. 그러니까 부모가 부모는 있고, 이렇게 child가 있는데, child에서 뭐 내가 카피해가지고 부모에 넣어주려고 하잖아. 그러면 cyclic error가 떠요. 예를 들자면, 음, 이게 parents고 vertical로 보자. 예. Child에서 제가 한번 뭐, 뭘 카피해 볼까요? 뭘 카피할까? 음, 스케치라도 한번 카피해 볼까요? 들어갈까? As result with link. 들어가긴 하네. 아, 들어가는 건, 되- 그- 들어가는 건 되네요. 예. 그러면, 근데 실제로 뭐, 여기 밑에서 요 child에서 뭘 바꾼다고 부모가 바뀌진 않잖아요. 그쵸?
네.
예. 근데 그 요소를 카피해 오는 것 정도는 되네요. 예.
뭐 보셨어요?
이게 이제 top down 방식의 모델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기, 그, 보잉사 프로젝트를 할 때도 대부분 다 top down 방식이었어요.
때는 일일이 그 프로젝트 가지고 그냥 하나부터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레벨이 같은 파트들 있죠. 레벨이 똑같이 뭐 최상위가 레벨 일이고 밑에 이, 삼, 사, 오 이렇게 있는데 같은 오 레벨에서 상호 참조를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사이클 에러가 떠요. 그 레벨이 정해져 있습니다. 프로젝트 할 때 보면.
선생님, 그러면은 저런 프로젝트 파일은 만약에 제가 어디다 제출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어디다 제출을 해야 되나요?
예. 예? 뭐라고요?
그러니까 어디다가 제 기관에 제출을 해야 되거나 다른 업체에 넘겨줘야 될 케이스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저 product 파일도 줘야 되고 저 같은 파일, 그러니까 origin 파일도 줘야,
왜냐면 그걸 딴 게 그
만약 그 사람이 이걸 수정할 수 있게 하겠다.
네, 그러니까 수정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그래가지고
근데, 근데 현실에는 그런 일이 없어요.
보세요.
왜냐면 우리가 회사잖아.
요 엄청 많아요.
회사는 이걸 다 자산으로 봐요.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들어가셔서
그러니까 절대 안 주죠.
만약에 얘만 제 product 파일만 따로 있는 경우에는 링크가 끊어지는 거죠.
이거를 활성화시켜서 쓰리디 프로젝트를 따, 따셨어요.
다, 예, 링크 끊어가지고 줘요.
따셨다는 얘기잖아요.
History까지 끊어서 줘요, 우린.
지금 딴 게 지금 원본이 안 보여요.
이걸 갖다가 파트를 그냥 우측 버튼 보면 이거 Isolate part 있어요.
예. 딴 게 따셔서 따셔서 따는 거죠. 네.
Isolate가 왜 안 보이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다른 것보다 것 같아요.
Product에서 해야 되나? 잠깐만요.
지금 이미 초기가 그러니까 assay를 할 때 원본을 해석해가지고 바꾸는 거잖아요.
우측. 아, 예, 이러시죠. 야, 이러시죠. 다시.
assay가 이렇게 한 assay를 하면 올바른 방법 그런 거 하는 거니까
Isolate part가 있는데 안 보이네? Isolate. Isolate가 지금 비활성되어 있네.
그러니까 일단은 완성을 하시고 엄마에서 바꿨을 때 바꿨을 안드레에서 바꿨을 때 엄마가 바꿨을 때 그것만 그것만 확인하면 성공이니까 그냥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define contextual 한번 안 되네. Define contextual 안 되고 음, 이, 이 cat part를 어, isolate가 활성화가 안 됩니다. 해야 되는데. 어, 이거를 그러니까 만약 업체에 줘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 자산으로 본다 라고 하면 차라리 new part로 하나 만든 다음에 이 body를 그러니까 요 parents 말고 요, 요 child 있죠? Child body를 카피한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줄 때 그냥 as result로 주세요.
그러면 히스토리 하나도 없잖아. 링크도 끊겨 있고. 우리 다 이렇게 주고받아요. 왜냐면 그 내가 이것저것 모델링을 한 히스토리가 있으면 걔가 그걸 이용할 거 아니야. 그렇게 안 하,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업체에서 납품할 때는 그 디자인 단계에서는 디자인이 픽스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근데 내가 히스토리 수정할 수 있게 해서 주면 걔가 자기가 마음에 안 들면 바꿀 거 아니야. 그렇게 못하게 해요. 우린 이거였다고 딱 얘기하는 거죠. 예. 자, 지금 거의 뭐 세 시까지 지금 했네. 그럼 휴식을 세 시 십 분까지 합시다. 예.